거룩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 거룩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의지시며 나의 생명이시며 나의 평생의 목자이시며 하나님 거룩하신 주님의 보좌 앞에 저희들 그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오니 오늘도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의 거룩하신 기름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거룩하신 영광 가운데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부족한 마음 오늘도 주님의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고 나아가오니 우리의 모든 죄를 하나님 이 시간에 도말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마음이 상하고 낙심된 자들, 하나님 슬픔 가운데 있는 자들, 하나님 아버지시여 주님 모든 것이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니 오늘도 하나님 거룩하신 주님의 음성 가운데 다 치유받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깨끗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세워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시여 우리 귀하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축복하시되 영육간에 강건하고 건강케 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 무릎으로 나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세상의 비밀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영적 비밀이 날마다 넘쳐나는 우리 귀하신 성도님들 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픈 분들 이 시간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기도하오니 간절히 하나님 기도하오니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그 부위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손길로 만져주셔서 하나님 참된 안식이 아버지 어떻게 있겠습니까? 아픈데 주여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그 아픈 마음의 상처들 또 아버지 병든 몸들을 하나님의 거룩하신 손길로 만져주셔서 깨끗이 치유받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등불교회 하나님 이 땅에 세우신 목적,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신 주님의 등불 복음을 아름답게 비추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구별된 귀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고 이곳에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나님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 부흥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오늘 특별히 우리 하나님 김충일 장로님을 통하여서 일천, 일천 번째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 앞에 드렸던 아침마다 새벽마다 깨어서 주님의 무릎으로 주님 앞에 무릎으로 나갔던 그 하나님의 귀한 만남의 역사가 오늘 선포될 때 우리의 마음 문이 활짝 열려서 우리의 영혼이 새로워지고 주님 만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